성동구는 빠른 도시 발전과는 달리 학생 수가 감소하면서 중고등학교의 소규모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학교 통폐합을 통한 교육 환경 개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성동구 관내 4개 학교의 통폐합이 다시 추진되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2023년 서울시 교육청은 성동구 관내 4개 학교의 통폐합을 추진했습니다. 행당중과 동마중을 통합하고 도선고와 경일고를 통합하는 겁니다. 통합된 중학교는 현 도선고 부지로, 통합된 고등학교는 행당중 부지로 이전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성동구 관내 중학교 11개교의 평균 학생 수는 378.2명, 고등학교 5개 교는 448.4명입니다. 이는 각각 서울시 평균의 74%, 62%에 미치는 수준입니다. 학교의 소규모화로 고등학교는 내신 성적 산출은 물론 2025년부터 시행되는 고교학점제에도 불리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큰 규모의 고등학교는 이제 별로 없는 반면에 작은 규모의 고등학교들이 곳곳에 산재하고 있어서 사실상 이제 비효율적이고 또 이 내신이라든지 이런 데 불이익을 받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통폐합되는 해당 학교 학부모와 학생의 반발입니다. 실제 지난 통폐합 추진 당시에도 학부모 반발로 잠정 연기된 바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굉장히 의지를 가지고 이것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의원실과 저도 이 문제를 최우선적으로 지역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고.
서울시 교육청은 우선 내년 4월과 6월 사이 대상 학교에서 학생과 학부모를 상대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어 2학기가 시작되기 전인 8월까지 각 학교별 설문조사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설문조사 이후 50% 이상 동의하면 통폐합과 이전이 확정되고 관련 절차가 진행됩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